르노 큐엠육는 한국 SUV 시장에서 독특한 위치를 지켜온 모델입니다. 경쟁사들이 파워풀한 성능, 화려한 인포테인먼트, 과감한 디자인 경쟁에 몰두할 때 큐엠육는 한결같이 실제 사용자들의 생활 속 편안함을 중심으로 진화해왔습니다. 오늘 K AUTOMOBILES에서는 단순한 스펙 소개를 넘어 큐엠육가 어떤 철학으로 만들어졌고 왜 수많은 소비자들이 여러 해가 지나도 이 모델을 선택하는지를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차량 디자인을 마주하는 순간 큐엠육가 어떤 고객을 대상으로 만들어졌는지 직관적으로 느껴집니다. 과장된 라인이나 미래지향적인 과도한 엘이디 패턴 대신 차분하지만 세련된 C쉐입 주간주행 등과 균형 잡힌 전면부 비율은 오랫동안 질리지 않는 디자인을 원하는 소비자에게 정확히 맞춰져 있습니다. 그릴은 복잡하지 않고 단정하게 정리되어 있으며 은은한 고급스러움을 전달하는 엘이디 퓨어비전 헤드램프는 야간 주행에서 시인성을 높이는 실질적인 장점도 갖추고 있습니다. 측면 라인은 차체가 가진 볼륨을 지나치게 부풀리지 않은 대신 차의 무게중심을 안정적으로 표현하는 곧은 캐릭터 라인이 전체 실루엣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후면부는 과하지 않은 디자인으로 오히려 더 단단한 완성도를 보여주는데, 특히 수평으로 길게 뻗은 테일 램프 구조와 심플한 범퍼 디자인은 SUV 본연의 안정감과 르노만의 절제된 미학을 고스란히 담아냅니다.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서는 순간 큐엠육의 진면목이 시작됩니다. 먼저 들리는 조용함. 그 어떤 장식적인 요소보다 먼저 느껴지는 정숙성은 큐엠육의 가장 강력한 경쟁력입니다. 도어를 닫는 순간 바깥의 소음이 부드럽게 차단되며 엔진음은 의도적으로 최대한 억제되어 있어 도심 주행에서도 마치 한 단계 높은 세그먼트의 차량을 타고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는 단순히 방음재를 많이 사용했다는 의미를 넘어 큐엠육가 만들어질 때부터 조용함과 편안함을 중심으로 설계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실내 디자인은 화려하거나 과감하지 않지만 기능을 중심으로 실용성과 직관성을 우선적으로 고려한 설계가 인상적입니다. 팔 점 칠 인치 또는 구 점 삼 인치의 세로형 디스플레이는 익숙하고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유아이를 품고 있으며 주행 중에도 시선을 크게 돌리지 않아도 되는 간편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물리 버튼을 최소한으로 유지했지만 꼭 필요한 부분은 남겨둔 덕분에 공조 조작이나 주행 지원 기능을 사용할 때 불편함이 없습니다. 시트는 장거리 주행을 고려한 형태로 탄탄함과 부드러움의 균형을 잘 잡아 허리를 자연스럽게 받쳐줍니다. 특히 이 열 공간의 legroom은 동급 SUV 중에서도 넓은 편에 속해 성인 세 명이 탑승해도 불편하지 않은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닥이 거의 평평한 구조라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패밀리카로 활용하는 소비자라면 아이들의 카시트 설치, 장거리 이동, 편안한 승차 경험까지 실제 생활에서 체감되는 혜택이 확실합니다. 큐엠육의 주행 감각은 단순히 부드럽다라는 표현만으로는 설명이 부족합니다. 이 차량은 운전자뿐 아니라 탑승자 모두가 편안함을 느끼도록 전체적인 밸런스를 설계되었습니다. 엑스트라닉 씨브이티 변속기는 적은 변속 충격으로 매우 자연스러운 속도 상승을 제공하며 가속 페달을 밟을 때 차량이 급하게 튀어나가지 않고 부드럽게 반응하도록 세팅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고 장시간 운전에서도 피로도가 크지 않습니다. 특히 도심 정체 구간에서의 주행은 큐엠육의 진짜 장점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급가속 없이 부드럽게 속도가 오르내리고 차의 흔들림이 적어 탑승자들이 불편함을 거의 느끼지 않게 합니다. 서스펜션은 소프트 성향이지만 단순히 말랑하다 수준이 아니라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걸러내고 요철이나 잔진동을 순차적으로 흡수해 실내로 전달되는 충격을 최소화합니다. 과속 방지턱을 넘을 때 충격이 둔탁하게 들어오지 않고 두 번에 걸쳐 자연스럽게 흡수되는 느낌은 큐엠육만의 특징입니다. 이런 감각은 가족을 자주 태우는 운전자에게는 매우 큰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직진 안정성이 뛰어나고 차체의 흔들림이 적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운전자가 긴장하지 않아도 되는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도 가볍게 설정되어 있어 주차와 골목길 이동이 매우 수월합니다. 여성 운전자나 초보자들이 특히 좋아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물론 스포티한 주행을 기대한다면 큐엠육는 그 목적에 맞지 않을 수 있지만 이 차량의 본질은 가족 중심의 편안함과 일상의 안정적 이동이기 때문에 정확한 방향성을 지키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 역시 잊지 말아야 할 부분입니다. 차선 이탈 경고, 전방 충돌 경고, auto high beam, 전방 주차 보조 등 운전자의 실제 주행 상황에서 도움을 주는 기능들이 충실하게 갖추어져 있습니다. 과하지 않은 옵션 구성도 소비자에게 더 큰 장점입니다. 어떤 기능을 꼭 선택해야 하는지로 고민하는 경우가 많은데 큐엠육는 필요한 기능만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어 선택의 혼란이 적습니다. 큐엠육가 가진 가장 특별한 강점은 바로 엘피지 모델입니다. 엘피지만의 조용한 엔진 특성과 저렴한 연료비는 단순 비용 절감 수준을 넘어 장기적인 유지비 측면에서 큰 이점이 됩니다. 특히 중형 에스유브이에서 엘피지를 선택할 수 있는 경우는 극히 드물기 때문에 큐엠육의 엘피지 모델은 소비자들에게 매우 가치 있는 선택지입니다. 실제 오너들 사이에서도 가장 현실적인 선택, 가성비가 좋고 유지비가 부담되지 않는 에스유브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중형 에스유브이임에도 연료비 부담이 적고 실내는 조용하며 승차감은 부드럽고 공간은 넉넉한 이 네 가지 요소는 많은 소비자들이 큐엠육을 선택하는 가장 확실한 이유입니다.
결국 르노 큐엠육는 화려함보다 일상의 안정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에게 최적화된 모델입니다. 보여주기 위한 성능보다 탑승자의 편안함을, 과한 기술 경쟁보다 실제 생활에서 체감되는 실용성을 우선한 선택입니다. 그래서 큐엠육는 자신만의 시장을 굳건히 유지하며 시간이 지나도 꾸준히 선택받고 있습니다. 오늘 케이에이디에스에서 전해드린 르노 큐엠육 리뷰가 여러분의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믿을 수 있는 모빌리티 콘텐츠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